오늘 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칠 절 말씀 가지고 깊은 믿음이 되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깊은 믿음이 되는 비결의 일부고, 이 다음 주는 우리 정상진 선교사님이 이제 예배를 인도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 주에 마무리되는 말씀으로 이렇게 시리즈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물에는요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깊은 물이 있고 하나는 얕은 물이 있습니다. 이 깊은 물과 얕은 물의 차이점은 물의 깊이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게 다른 것을 찾아보면 또 하나 이렇게 들 수가 있는데 유심히 보면 그 흐름새가 다르다라는 거죠. 깊은 물은 조용히 뭔가 무겁게 흘러가지만 얕은 물은 무엇인가 소리를 내면서 요동치면서 간다라는 겁니다. 근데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믿음도 깊은 믿음이 있고 얕은 믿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깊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환경이 변해도 요동하지를 않아요. 묵묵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오늘 김상희 성도님이 찬양하는 것처럼 천성을 향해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깊은 믿음입니다. 근데 얇은 믿음은요, 환경이 변하면은 목적지가 보이지 않고 요동치게 돼요. 환경을 바라보면서 불안해하고 근심에 쌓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얕은 믿음이라고 얘기해주고 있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믿음을 요구하실까? 할렐루야. <laughs> 맞습니다. 저를 한 번만 따라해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깊은 믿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 깊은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깊은 믿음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깊은 믿음이 되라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반면에 이뿐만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시에 우리가 깊은 믿음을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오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깊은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실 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비록 오늘은 약할지, 얕을지 몰라도 우리가 깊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우리의 모습과 많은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이라는 것을 떠나 약속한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갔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죄라는 것을 떠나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만드신 하나님의 나라 그 천성을 향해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의 모습의 청사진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고 깨달으면 여러분들의 큰 복이 임하여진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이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깊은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저를 한 번만 따라해 주세요. 인생에도 광야는 있습니다. 이 사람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엄청난 차이가 있지요. 사람이 아는 길을 갈 때는 뭔가 편안합니다. 그런데요, 모르는 길을 갈 때는 차에 타기 전에 뭐부터 우리가 막 이렇게 해요? 내비게이션에 막 주소 찍었냐, 제대로 찍었냐, 맞냐 막 이러는 거예요. 내비를 찍었는데도 길이 헷갈리더라고요. 모르는 길이니까. 신앙의 길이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길이 이래요. 우리의 신앙을 생활을 할 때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광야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걸어가는 사람과 모르고 걸어가는 사람의 차이는 크다라는 거예요. 믿음 생활을 해도 우리에게는 광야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인생을 살 때 다 광야가 크거나 작거나 다 한 가지씩 하나님이 주어줬을 거예요. 그 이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초자연적인 기적을 통해 막혀있던 홍해의 길을 열어줘서 그들이 경험하여 믿음으로 건너게 하셨지요. 할렐루야. 그 말씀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아멘. 오늘 말씀에 분명히 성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있었다라고 인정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홍해를 건넜다고 기록했으니까. 그래서 여호와를 그 믿음으로 건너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그 백성들은 여호와 앞에 찬양과 춤을 추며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할렐루야 하면서 그 애굽 군대가 다 수장되는 그 모습을 보고 고백하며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어떻게 했어요? 그 하나님의 종 모세의 지도자의 말을 신실하게 믿었다라고 기록해요. 그 말씀이 출애굽기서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앞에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험시켜 주셨던 그 홍해의 역사를 지금 당장 보여주신다라면 여러분들의 이 감정과 감동과 표현을 어떻게 하실까요? 난리 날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어요. 찬양하며 경배하며 주님, 나의 인생이 주님의 인생입니다. 나의 인생을 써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내가 가진 물질과 내가 가진 건강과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뜨겁게 부르짖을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요, 문제는 이 고백 다음에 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고 나서, 와, 하나님이 내 편이시구나. 이제 내가 능치 못할 일이 없구나. 내가 뭐든지 잘 되겠구나. 내 인생은 뭐 어떤 무슨 핑크빛 정말 그 실크로드와 같이 쫙 열리겠구나. 너무나도 좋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핑크빛 실크로드로 인도하지 않고 깊은 광야 있는 곳으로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 광야라는 것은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없는 그곳으로 이끌고 가셨던 거예요. 그 말씀이 신명기서 팔 장 십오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광야가 어떤 곳이라고요? 아주 위험하고 먹을 물도 마실 것도 먹을 것도 없는 그곳으로 인도하셨다. 근데 사실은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약속의 땅의 길을 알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빠른 지름길로 인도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끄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린 신앙적인 질문이 하나 들 수 있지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면서 왜 우리가 형통하게 기쁘고 안전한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고 왜 광야로 인도하셨습니까? 우리의 삶의 신앙에서도 이런 질문할 수 있죠. 하나님, 제가 무엇이 부족하기에 또 내가 무엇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이 있었기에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지요. 왜 나에게 이런 아픔과 고난과 이 광야의 같은 삶을 허락하셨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해가지고 물어봤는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사랑하기 때문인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사랑하기 때문에 딱 이야기만 들어도 막 맨 처음에 감동이 안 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그래요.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정말 그 물과 같은 고난과 불과 같은 연단을 받을 땐 이 숨조차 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왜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가? 가까운 길을 택하였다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좋고 모두가 좋을 텐데 왜 하나님은 그 고생길을 인도하셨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 그 쉬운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갔다면 바로 만나는 것이 전쟁이었어요. 전쟁에 능한 이방 민족들이 그 길목길목마다 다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빠른 길로 갈 때 전쟁을 만나면 어떻게 해요? 이들은 노예 생활을 했던 사람이었어요. 전쟁에 훈련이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무섭잖아요. 두렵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들의 믿음은 돌아가는 믿음이었어요. 포기하는 믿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염려하고 걱정이 돼서 너희들이 그렇게 포기하면 안 된다 하면서 깊은 믿음의 훈련장인 광야로 이끌어내셨던 겁니다. 그 말씀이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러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아멘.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요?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간다. 이것을 걱정했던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가장 실패하는 요인이 뭔지 아세요? 기도를 멈출 때라는 거예요. 걱정과 근심이 없어지면요, 기도가 멈춥니다. 누구라도 멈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는 믿음이 있다고 인정해 줬어요. 그러나 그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 아직은 얕은 믿음, 환난을 만나면 포기하는 믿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믿음을 완전히 버리면 안 되니까 붙잡았던 거예요. 그 방법이 뭡니까? 광야라는 것을 허락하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광야하면 참 힘듭니다. 괴롭습니다. 눈물도 나고 잠도 오지 않습니다. 빨리 지나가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광야라는 것은 그렇게 빨리 지나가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그 광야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라고 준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그 광야에서는 하나님을 먼저 만나야 되는 것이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광야 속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며 지키시며 인도해 주셨습니다. 성경을 통틀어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임재를 가장 강력하게 나타난 곳이 어디였는가? 광야였어요. 광야 말고는 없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광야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것이고 우리를 먹이시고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 광야에서 경험시켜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경제적인 광야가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분은 육신의 광야를 만날 수 있고, 또 어떤 분은 관계에 대한 광야를 만날 수 있고, 또 어떤 분은 직장과 사업에 대한 광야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광야에 대해서 어떻게 맞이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초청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그것이 나를 만나기 위해서, 나를 깊은 믿음을 만들기 위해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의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요, 개척 이제 이 년째 되니까요, 이 기도를 하다가 보면 누구나가 이런 목사라면 이 환상을 갖고 있습니다. 왜요? 내가 목회하면은 다 막 사람들이 몰려올 것이다. <laughs> 뭔가 막 말씀하고 막 기도하면 놀라운 막 치유가 막 일어나고 될 것이다. 물론 치유 역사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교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생각한 대로 왜 이루어지지 않는가? 분명한 계획이 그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경험하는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경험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광야가 있을지라도 그렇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왜요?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그 사실을 믿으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신명기서 팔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광야가 누굴 위해서 있었다고요? 나를 위해서 있었다. 저를 한번 따라해주세요. 광야는 나를 위해서 만드신 곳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사람은 광야가 왠지 괴롭기만 하고 나를 힘들게 만드는 장소로 오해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광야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광야는 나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나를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나를 위해서 그곳에서 물을 내셨으며 나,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먹이셨으며 이는 너를 또 겸손한 자리로 낮추시며 너에게 결론적으로 복을 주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이걸 간추리면 어떻게 돼요? 아, 내가 경험하는 광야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곳이구나. 할렐루야. 이런 믿음의 태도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저를 한 번만 따라해 주세요. 광야는 복을 받는 자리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광야에서 복을 받는 방법과 비결을 모르니까 괴로워하고 낭망하고 눈물을 흘리고 쓰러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모습을 원하신 게 아닙니다. 그 광야에서 여러분들이 복을 받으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야곱은 에서 형을 속여서 장자권을 거머쥐고 형의 복수가 너무 무서워서 라반이라는 삼촌집으로 갈 때 광야라는 곳을 걸어갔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광야에서 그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모세는요, 자기 백성 히브리인을 괴롭히는 애굽 군인을 돌로 쳐 죽여가지고 살인죄로 쫓겨나가서 어디로 갔어요? 광야로 나갔어요. 바로 그 광야에서 하나님은 만나 주셨어요. 다윗은요, 억울한 마음을 가지고 사울에게 쫓겨가지고 어디로 갔어요? 광야로 나가버렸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다윗을 위로하시고 힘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광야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고난의 장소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장소, 바로, 바로 복을 받는 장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내 삶 속에 크고 작은 광야를 경험할 때 내 주님, 내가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길 원하고 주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깊은 믿음이 될 것이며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깊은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저를 한번 따라해 주세요. 광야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곳은 바로 광야라는 거예요. 광야. 힘들고 지칠 때 주님의 손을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백성. 그 백성이 바로 깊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든 일을 당하면 마음이 먼저 낙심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모습을 원치 않았죠. 하나님은 믿음의 손을 들고 기도하는 백성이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말씀이 출애굽기서 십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왔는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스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아멘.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갔는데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은 광야라는 곳이었지요. 근데 광야에 걸어가도 걸어가도 스르 광야에 들어가서 삼 일을 걸어가는데도 먹을 물이 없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들고 나와가지고 짐이나 먹을 거나 조금씩 갖고 왔겠죠. 근데 점점점 바닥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삼 일 되니까 목이 쫙쫙 말리면서 힘들어 죽겠는 거야. 그러니 어떻게 해요? 그래도 홍해라는 기쁨과 감사함이 누리고 있으니까 그걸로 어떻게든 버텼어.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듣고 은혜를 받고 찬양해서 정말 은혜를 받으면 그 은혜 갖고 어떻게든 살아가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해요? 그 은혜가 조금씩 말라가는 거야. 그러다가 나중에 그 은혜도 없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육이 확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기도해라. 날마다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삼 일을 걸어갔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목말랐어요. 아, 이제 내 한계점이 다다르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만난 게 어디예요? 마라라는 곳을 만났죠. 근데 마라라는 곳에는 물이 있었다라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마음은 어때요? 야, 조금만 가자. 이제 마라만 가면 먹을 물이 있어. 야, 조금만 가면 목을 축일 수 있겠다. 야, 이제 됐다. 야, 이제 됐다. 뭔가 기대를 갖고 있었고 소망을 갖고 있었고 뭔가 이렇게 기쁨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막상 마라에 도착해서 먹을 물을 퍽 퍼서 딱 먹었더니 너무 써가지고 먹을 물이 아닌 거예요. 자, 그 말씀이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한번 같이 봅시다. 시작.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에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아멘. 그렇게 기도, 기대했던 그곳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소망이 무너지고 기대가 무너지고 낙심이 들고 괴로움이 있고 그러는 거예요. 바로 그곳이 마라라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때 이 기대가 무너지고 은혜도 떨어지고 모든 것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그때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왜 우리를 인도했냐? 마실 물이 어디 있냐? 원망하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원망하기 시작해요. 민족의 지도자인 그 모세에게 원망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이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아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갑자기 자신의 기대한 거가 아닌 다른 것이 벌어지니까 감당하지 못하니까 나온 게 불만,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온 거예요. 이게 뭡니까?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물의 깊이 차이. 깊은 물이면 좋겠는데 얕은 물이니까 어떻게 해요? 은혜가 떨어지니까 이 불만 불평부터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 하나님의 성경에 기록된 역사 안에는요, 불만 불평 원망한 사람들 잘 된 거 한 구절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만약 광야 속에 있을지라도 불평의 입술을 닫으시는 모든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똑같은 광야에서 불만과 불평을 하는 원망하는 입술에는 불뱀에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늘 어떤 광야를 만날지라도 먼저 불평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깊은 믿음이 되는 비결입니다. 우리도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홍해를 경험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날들이 있었지요. 기뻤습니다. 찬양하면서 은혜를 받은 날도 있었고 무엇인가 교제하면서 나눈 어떤 은혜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한순간에 신앙생활하다가 기대가 무너지자 어떻게 해요? 불만불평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 생활은요, 늘 이런 일들이 허다합니다. 그래서요, 이 문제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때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바로 깊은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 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구일까? 오늘 본문에는 바로 민족의 지도자 모세입니다. 모세는 똑같은 환경 속에서 불만과 불평을 하지 않고 기도의 손을 올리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자 어떻게 해요? 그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힘든 문제, 환경에 닫혀있는 문제를 어떻게 뚫어냈어요? 깊은 믿음이 있는 사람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 중에 한 사람이라도 얕은 믿음에 있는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깊은 믿음의 소유자가 한 명이 가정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가정을 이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모세 한 명의 깊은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킨 것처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가정 속에서도 내가 믿음의 깊은 믿음 갖고 주님 앞에 불평하지 않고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가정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깊은 믿음의 소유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 나눕시다. 우리 깊은 믿음의 소유자가 됩시다. 맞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가장 중요한 사실을 알려준 거예요. 환경이 닫히고 기대가 무너졌을 때 불평하지 말고 우리는 그 입술을 여호와께 기도해야 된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 다음에 바로 그 단물로 변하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고 나서 바로 깊은 믿음이 되는 비결을 자세하게 본문에 기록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십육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요, 이 가나안 땅에 돌아가기까지, 도착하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부한 것은 너희들은 이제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하며 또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또 그 말씀대로 지키는 삶을 살 때 그 애굽에게 내린 그 질병의 하나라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겠다 약속해 주셔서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는 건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귀 기울여서 말씀대로 지키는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하나님의 지키심과 놀라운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멈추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깊은 믿음의 소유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자 그 하나님은요, 그 말씀을 하고 나서 내가 여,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나서 그들에게 몸소 증거를 보여줬어요. 그 증거가 뭔가? 마라에서 조금만 떨어져서 걸어가면 바로 엘림이라는 축복이 있었던 겁니다. 그 말씀이 오늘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 그루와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그러니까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는 치료하신다면 치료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가보십시오. 반드시 치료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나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시는 그 엘림을 봤던 거예요. 엘림이 어떤 겁니까? 정말로 편하게 쉴 수 있는 안식처였던 거예요. 샘물이 열두 개나 있고 너무나도 맑았고, 그리고 그 옆에는 야자수가 칠십 개나 있어서 그들이 번갈아가면서 쉬는 데는 부족함이 없었던 안식처가 됐던 겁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원망과 불평, 그 안에 민족의 지도자 모세처럼 깊은 믿음의 소유자가 한 명이 없었다면 어떻게 했어요? 이들은 마라에서 인생을 머물고 돌아가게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깊은 믿음의 소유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날마다 그 엘림의 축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깊은 믿음의 소유자는 이런 엘림의 축복을 받는 사람이다. 여러분들이 인생 속에 그 엘림의 축복이 날마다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한 엉뚱한 분이 그 사하라 사막을 이렇게 가는데 모양새가 보니까 수영복을 입은 거예요. 수영복을 입고 막 걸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현지에 있는 사람들이 이상하다, 저 사람 이상하다. 왜 저렇게 걸어가냐. 그래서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아니 당신은 왜 수영복을 입고 여기를 이렇게 걸어갑니까? 이렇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 미국인이 어깨를 으쓱이면서 이러는 거예요. 오! 이 넓은 백사장을 지나가면 멋진 에메랄드 바닷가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뭔가 과장되고 뭔가 이렇게 꾸며진 이야기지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런 믿음과 확신을 갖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광야 속에서 우리가 믿음의 손을 들고 하나님을 부른다면 그 광야일지라도 주님께서는 그 안에 공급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엘림의 축복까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듣고 우리 한번 찬양하면서 합심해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할까 해요. 우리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고납니다. 얼마나 고납니까? 피곤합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또 몸이 아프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런 환경일지라도 믿음의 손을 들고 여호와를 찬양한다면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깊은 믿음이 돼서 요동치지 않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축복의 주인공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합시다. 고난 내 영혼.